네, 안녕하세요. 맥주몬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맥주 만드는 영상을 올리려고 한 건 아니고요. 이제 제가 벌써 영상 올린 지 사 개월이, 으, 사 개월이 아니고 일 개월이 지났어요. 한 달이 지났는데, 이제 그동안 어떻게 해왔는지에 대해서 제가 이제 점검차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만든 영상이에요. 그러니까 그동안 제가 양조 그리고 병입 이렇게 두 가지를 영상을 같은 맥주인데도 불구하고 따로 올렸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사람들이 이제 그걸 연이어서 같은 맥주를 보려면은 기다려야 되고, 기다리다 보니까 이제 집중이 안 되고 뭔가 따로 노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한 새로운 방법은 양조를 하고 병입을 하고 그리고 그 완성된 맥주를 시음하는 것을 하나의 영상에 담아서 이제 올릴 생각이에요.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도 이 이제 레시피로 만든 그 맥주가 어떻게 나오는지, 어떤 과-, 어떤 완성품이 됐는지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올린 그날 확인할 수 있으니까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하, 할 거고요. 이제 근데 맥주 만드는데 약 사 주가 걸리기 때문에 영상은 한 달에 하나 완전 곡물로 형태로 이제 해서 올라갈 거고요. 음, 여기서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이벤트가 하나 있어요. 매달 하나를 만들기 때문에 그 만드는 맥주를 정하는 거, 바로 어떤 맥주를 만들까라는 이벤트를 제가 하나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그동안 자기가 만들어 보고 싶은 맥주나 아니면 마셔보고 싶은 맥주가 있었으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을 추첨해서 그 맥주를 만들고 그 만든 맥주를 그분에게 보내드릴게요. 근데 제가 이제 살고 있는 곳이 캐나다 비씨주예요. 그래서 그 제 살고 있는 주변, 비씨주 주변에 사시는 분은 그 만든 맥주를 보내드릴 거고, 만약에 한국에 사시는 분이 당첨이 되면은 제가 그분에게는 그 선택한 맥주 종류를, 종류 중에서도 맛있는 수제 맥주를 찾아서 그걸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죠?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앞에서 소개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이제 브루어리 투어를 시작할 거예요.
이제 비씨주, 제가 살고 있는 비씨주에만 해도 백칠십 개 정도 brewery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갈 만한 거리에 있는 brewery도 한 칠십 개 정도 돼요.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 그 brewery들을 하나씩 방문해서 그 brewery에는 어떤 맥주를 팔고 어떤, 어, 뭐 분위기는 어떠하고 또 어떤 이벤트가 있고 맥주 맛은 어떤지에 대한 그런 간단한 뭐, 어, 방문 후기 뭐 이런 거를 할 생각이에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어, 제가 맥주 만들면서 간단한 이론 설명을 할 테지만, 근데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한 부분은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영상을 올릴 거고, 또 이제 댓글로 질문을 해주시면은 그것에 대해서 뭐 영상을 만들어 볼 수도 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이론 영상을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제 계획을 하고 있어요. 또 이제 여름이 돌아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름이 돌아오면 맥주의 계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축제도 굉장히 많아요. 특히 여기 집에, 주변에도 엄청 많아서 앞으로 그런 맥주 축제도, 어, 거의 뭐 빠짐없이 참석해가지고 그 분위기 현장의 열기나, 어, 맥주를 엄청 마셔가지고 한번 분위기를 제가 한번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서야 조금 정리되는 느낌이 확 들어요. 이제 조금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네, 지금까지가 이제 앞으로의 계획에 대한 영상이었고요. 조금, 조금 더 자세한 일정에 대해서는 추후에 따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좋은, 좀 더 발전하는 그런 맥주몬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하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 주에, 어, 무조건 그거 올라올 거예요. 그 브루어리 투어. 첫 번째 브루어리 투어, 저희 동네에 있는 brewery, 바로 Old Yale Brewery의 투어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